베스트 어록만 한자리에 명강의 장경동 목사의 특강입니다.
나 이제 신학교 다닐 때, 나 이제 기도, 고등학교 때 말씀도 많이, 기도 참 많이 했어. 매일 철야했으니까. 기도 많이 했어. 근데 이제 신학생이 기도 더 많이 해야 될 거 아니요? 그래갖고 이제 저녁만 되면 저녁 먹고 이제 산에, 밤중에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고. 아버지, 저 기도하면요, 금방 응답이 와버려. 됐으니까 내려가서 공부해라. 아, 기도만 하려면 내려가서 공부라는 거예요. 기도만 하려면. 그 응답이 금방 와버려. 그걸 내려와서 그냥 공부했어요. 죽으라고 했어요, 공부를. 죽으라고. 수학여행 다 갈 때 저는 그 돈 가지고 책을 사서 봤어요. 잘 생각해 보세요. 다 제주도 처녀 총각들 수학여행 갔을 때, 그 스물몇 살 먹었을 때, 골방에 앉아서 책 읽을 때 내 괴로움이 얼마나 컸는지 아세요? 이를 악물고 그놈을 보고 참고 책만 사고. 우리는요, 신혼여행도 안 갔어요. 전도사가 무슨 신혼여행이야. 근데 여자는 안 가면 평생 안 된다고 그러길래 창경원 하루 가서 공부. 그래서 우리 신혼사진은 맨날 고양이, 왼숭이, 사자 그런 거밖에 없어요. 왜? 거기서 다 찍어가지고. 그러니 내 마음에 얼마나 응어리가 있겠어. 다 참고. 그랬더니 어느 날 제주도에서 부흥회를 오라는 거예요. 그러니 내가 간다구리 안 간다구리요? 가지요! 가지요! 난 딴 데는 내가 거절을 해도 제주도는 웬만하면 거절을 안 해. 1년에 한 번씩은 거의 가려고 그래. 왜? 수학여행, 신혼여행 못 간 거 한이 돼서 내 돈 하나도 안 들이고 가가지고 다 봤어. 이제 갈 데도 없어. 제주도 하도 가봐가지고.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는 거죠. 그 세월, 어떤 분은 뭐 내가 무슨 뭐 하늘에서 그냥 떨어, 아이고 장목사 머리 비상해. 나 안 비상해요. 나 머리 안 비상해요. 타고났다나? 안 타고났어. 안 타고났어. 그 김밥 옆구리 터지는 소리 좀 하지 마요. 내가 우리 이모 집에 지금도 내 놀러만 가면 우리 이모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? 내가 어렸을 때 이제 우리 이모네 집에 놀러를 갔다는 거야. 어?
그 이제 뭐 줄거나 우리 이모가 나보고 뭐 줄거나 그러면 그때는 이제 우리 어머니가 쓰는 용어가 그렇게 뭐 순수한 한국말 개념이 없어. 우리 어머니는 그냥 아주 국어 자칭 국어 선생이야. 우리 어머니. 우리 어머니는 아무도 모르는 말을 많이 알더라고요. 예. 예를 들어서 인상 팍 쓰면 너 인상이 왜 그러냐 이래. 너 어찌 얼굴이 호랑이 아급박 같냐 이렇게. 여러분 호랑이 아급박 알아? 그 아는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. 우리 어머니가 아는 용어예요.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국문학자더만 내가 알고 보니까. <laughs> 그러니까 얼굴이 뭐 이렇게 형편없는 사람들 보면 꼭 밴댕이 낯짝같이 생겼다 그러고, 밴댕이 낯짝은 알아? 그래갖고 이제 엉뚱한 소리 하는 사람 우리 어머니 용어로 저 새똥 빠진 소리 하고 있냐 이렇게. 예. 그러니까 새가 똥 빠진 소리 하고 있다. <laughs> 그게 우리 어머니가 이제 그때 쓰던 용어인데, 근데 우리 어머니가 나한테 가르쳐준 용어가 이제 알사탕을 오다마라고 그랬어. 오다마. 오다마. 오징어를 수리미. 우리 어머니가. 그러니까 경동아 뭐 좋아하냐 그래 물어봤어 우리 이모가. 근데 내가 뭐라고 했냐면 오다말랑 술리밀랑 그랬네. 오다마 수리미 이 발음을 못해가지고 오다말랑 술리밀랑 그랬대. 그게 40몇 년 전 얘기인데 지금도 그 얘기만 하고 있어. 지금도. 내가 지금 말을 얼마나 잘하는데 지금도 그 얘기만 하고 있어. 내가 뭔 얘기하려고 그러냐. 타고난 게 아니여. 타고났다고 하면 간단하지. 너는 안 타고나고 나는 타고났으니까. 그러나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거 아니야. 어? 노력해야지. 지 노력은 안 하고 타고났다? 안 타고났으면 끝난 거요? 어? 물론 타고나면 낫지만 안 타고나도 노력하면 된다 이거요. 가능성을 열어놔야지. 어? 뭐 장 목사는 타고났고 뭐 난 안 타고면 끝났냐? 예라 타고나거나 안 타고나거나 안 되는 일 없단다. <laughs> 노력하면은 할렐루야. 제가 오늘 이만큼이라도 쓰임 받는 데는 타고남이 아니라 남 모르는 눈물의 균형을 잡고 살아왔다 이 말이야 내가. 그 남의 얘기를 그렇게 쉽게 타고났다고 한마디로 끝내려고 그래. 그러면 내 노력은 어디 갔어?
베스트 어록만 한자리에. 명강의 장경동 목사의 특강입니다.